영도 출신 농수산위원회 소속 경상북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장 황재철입니다. 지사님, 이번에 IMF에서 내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2.2%로 보고 있습니다. 혹시나 내년에 우리 경북의 성장률을 몇 퍼센트로 정도 보고 있습니까?
국가 평균보다는 우리 경상북도가 좀 나을 걸 생각하고, 이 경제 성장률이 2.2%라 이라면은 실질적으로 마이너스입니다. 왜냐하면 물가가 한 3%쯤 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성장률이 낮아지는 굉장히 정체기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뭘로 돌파를 해야 될 거냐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북의 미래 먹거리를 무엇으로 보고 계십니까?
먹고 놀고 즐기는 경상북도가 자연환경도 또 전통 문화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하는 그런 시대를 만들면 다시 경상북도 주도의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고 세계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께서 좀 의지를 갖고 고래벌 이 부분에 뭐 상업지역까지는 좀 힘들더라도 관리계획 정도는 해줘야 지역 개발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사님 생각이 어떻습니까?
적극적으로 투쟁을 해서 이제 우리가 관리하면은 방금 황 의원님이 걱정하는 관리 지역 정도로 하는 거는 너무 지나치게 땅을 농업진흥지역에 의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걸 좀 벗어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저는 출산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대한민국 국가대표급 예우를 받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야만이 출산을 하더라도 더 나은 정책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될지, 그래서 저는 사회적 문제 모든 걸 합쳐서 새로운 다양한 대책, 종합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지사님, 이거 제가 만든 경상북도 행정체제 개편안입니다. 이 표를 보고 문득 생각이 떠오른 게 있습니까, 혹시?
소지역주의가 굉장히 강해서 합치기 굉장히 힘듭니다. 합치기 굉장히 힘들고, 그 관리를 이제 문화시설이라든지 교육시설이라든지 의료시설, 관광시설 이런 것들을 공동으로 관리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연구가 돼야 되는, 합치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불합리한 구조고요. 아까 전에 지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런 행정체제 개편은 미리 좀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굉장히 미래를 위해서는 꼭 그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혹시 정부에서 주고 있는 지방소멸 대응 기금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상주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첫 해부터 올해 두 번째까지 추진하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상주, 영주, 영양, 청도 4개 지역을 지난 6월 달에 내년분입니다. 공모에 지금 신청해 놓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늘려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지역청에서도 적극적으로 시군과 협의해서 예산 확보할 수 있도록 미래가, 대한민국의 미래가 교육에 달려있는데 너무 손 놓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의견이 어떻습니까?
지역 지방 소멸 대응 기금 이 부분에 교육 부분이 좀 미진하다는 그 말씀에 지금 저도 공감을 하고, 지난해까지 한 곳을 하다가 원래 4개를 신청을 했는데 내년부터는 전 지역이 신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과감하게 행안부에서 지침을 마련해서 사업 수행이 되지 않거나 교육적인 내용이 포함되지 않으면 페널티를 줘라, 이렇게 제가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경북교육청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7개가 공모에 선정이 됐습니다. 이런 학교 복합시설을 하는데도 이런 소멸 자금을 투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농산어촌 지역의 학생 수 감소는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예.
특히나 학교 모집 대상에서 자꾸 미달되다 보니까 학교 경쟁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학교 시스템은 그대로 지금 오고 있다는 거죠. 뭔가 문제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동창회든 지역사회든 학교를 살리기 위해서 많은 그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 학교 통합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받고 또 지역사회 의견을 받아서 이렇게 통합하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저희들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는 특별한 해안은 없습니다만은 지방 소멸이 연착륙될 수 있도록 할 필요성은 있다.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중심에 저는 교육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공감합니다. 아이들이 줄어들수록 더 좋은 그런 교육을 해서 최고의 인재를 키우는 것이 줄어들수록 더 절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지역에 맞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신재생 에너지과학고, 축구 전문고, 농산 마이스터고 이렇게 전향이 돼줘야 학교체가 바뀌어야 학생들이 좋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좋은 진로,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그게 동력이 되는 겁니다.
예. 저희들도 늘 고민하고 있고 실제로 가능한 그런 지역에는 이렇게 그 마이스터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를 만들어서 의성 같으면 소프트웨어 고등학교, 또 영천 같으면 바이오 고등학교, 영주 같으면 철도 고등학교까지 만들어서 대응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위원회 도정 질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